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입니다. 오늘은 시장의 바닥은 알 수 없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 필요한 건 시간이다. 얼마나 기다리면 될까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3월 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시장이 크게 하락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절망에 빠지고 있고 비관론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어떤 지표를 보면서 투자 시장에 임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가 폭락했고 시장은 공포가 지배했습니다. 하락폭, 바닥을 가늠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미 valuation이 무의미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가? 지금 시장은 공포와 불안이 지배했기 때문입니다. 자, 공포가 지배한 시장에서는 기업의 가치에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저 심리적으로 움직이고 공포에 의해서 주가는 하염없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기업의 가치보다 훨씬 낮은 수준에서 주식이 거래된다는 말이죠. 자, 지금 시장은 공포에 의한 undershooting 상황이다. 자, 이렇게 보는 편이 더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이 undershooting 상황이라면 반대로 생각해 봤을 때 이 공포가 사그라들다면은 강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시점에 중요한 세 가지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이 공포는 언제 사그라들 것인가? 그리고 얼마나 기다리면 될 것인가? 공포가 사라진 뒤에 시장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가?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시장에 대응하면 좋을지 투자 전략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공포와 관련된 몇 가지 그래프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공포를 가늠하는 지표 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VIX 지표입니다. 자, 이 VIX 지표는 글로벌 금융시장의 공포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시장을 비롯해서 글로벌 시장에 잘 적용이 된다는 점에서 함께 보는 것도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VIX 지표와 기준금리를 같이 함께 보는 복합 차트, 그리고 VIX 지표와 나스닥, VIX 지표와 코스피 지수를 함께 알아보는 그래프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밑에는 지금 기준금리의 변화와 VIX 지표의 변화 추이가 있는데 이 파란 선이 기준금리고 빨간 선이 VIX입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VIX가 이 40선을 넘어갔을 때, 여기 빨간 선 40선을 넘어갔을 때 시장이 공포에 지배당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40을 넘어간 시점을 표시를 해봤는데, 자, 최근 20년 동안 40을 넘어간 사례는 이번 사례를 포함해서 5차례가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사례가 바로 98년 8월인데요. 이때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아시아 위기가 절정에 이르렀던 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때 VIX 지표가 치솟아서 45 수준까지 올라갔고, 자, 이때 미국은 기준금리를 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VIX 지표가 절정에 이르고 난 뒤에 금리가 꺾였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2002년 9월이 있습니다. 자, 이때 9.11 테러 이후에 전 세계가 침체에 빠지면서 이 침체가 절정에 이르렀을 때가 바로 2002년 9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도 VIX 지표가 40 가까이 치솟았고 닷컴버블 이후 전 세계적으로 침체가 찾아오면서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빠르게 내렸지만 자, 경기가 쉽게 회복이 되지 않자 또 보험성 금리 인하를 두 차례 더 진행하게 되는 시점이 바로 VIX 지표가 최고점에 이르렀을 때다. 자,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VIX 지표가 50을 넘어갔던 때가 있는데 바로 이때가 2008년 금융위기인데 2008년 10월에 그 절정에 이르렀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때도 금리가 빠르게 내려갔는데 이 절정에 이른 뒤에 기준금리를 0%대로 떨어뜨린 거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11년 9월 유럽 위기가 절정에 이르렀을 때도 VIX 지표가 40을 넘어갔는데요. 이때는 이미 금리가 0%대였기 때문에 금리의 변화는 없었고요. 자, 그리고 지금 VIX 지수가 70을 가뿐하게 넘어가면서 70을 넘어가면서 현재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궤를 같이 해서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는 제로금리 수준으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VIX 지수가 치솟으면서 금융시장의 불안이 최고조에 이를 때, 자, 어김없이 금리는 이렇게 떨어지는 양상을 보였다. 자, 금리가 이렇게 떨어진다는 것은 그만큼 경제에 대한 불안감이 반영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 심리가 더욱더 불안해지면서 금융시장이 약세를 보였다는 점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좀 더 직접적으로 증시와 어떤 상관관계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VIX 지표와 나스닥 지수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자, 여기서 나스닥 지수는 초록색 선이고 VIX 지수는 빨간 선입니다. 자, 그리고 이 가로로 그어진 빨간 선이 40선이고요. 자, 이 세로로 그어진 파란 선은 VIX 지수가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주가 지수 수준이 어떤 위치에 있었는지 좀 더 명확하게 확인해 보기 위해서 파란 수직선을 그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98년 8월에 VIX 지수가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보니까 나스닥 지수가 하락을 하다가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지점, 바로 그 지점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2002년 9월에 VIX 지수가 최고조를 찍었을 때도 나스닥 지수가 닷컴버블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바로 바닥을 찍고 반등하기 시작하기 바로 직전에 VIX 지수가 고점을 찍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08년 10월 금융위기가 절정으로 치달을 때, 자, VIX 지수가 최고점을 찍었고, 자, 나스닥 지수는 그렇지만 좀 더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두 번째로 VIX 지수가 떨어지다가 다시 한 차례 상승을 했는데 그때 나스닥 지수가 바닥을 찍었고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다가 2011년에 나스닥 지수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가운데 2011년에 VIX 지수가 최고점을 찍었는데, 자, 이때가 바로 유럽 위기의 정점이었고 나스닥 지수도 바닥이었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그 이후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을 하는 모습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뭐 최근으로는 2019년 12월에 VIX 지수가 40까지는 아니지만 한 차례 치솟았을 때 주가도 바닥을 찍고 반등을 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지금 VIX 지수가 상당히 높게 올라와 있고 주가 지수는 상당폭 떨어져 있다는 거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VIX 지수가 하락을 한다면 당연히 주가 지수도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지만 VIX가 더 올라간다면 주가는 더 떨어질 수 있다. 뭐 이렇게 우리가 한번 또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코스피와의 상관관계는 어떨 것인가 한번 또 보면은 나스닥과 거의 비슷하지만 약간의 차이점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98년 8월에 VIX가 최고점을 찍었을 때 지금 우리나라 IMF 이후에 바닥을 다지던 주가가 거의 바닥을 찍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닷컴버블로 이어졌고요. 자, 그리고 2002년 9월에 VIX 지수가 40을 넘어갔지만, 자, 우리나라 일시적으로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왔지만 좀 더 하락을 하고 나서 그리고 글로벌 호황 시기로 접어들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2008년 금융위기 때는 2008년 10월에 VIX 지수가 최고점을 찍었을 때 우리나라 코스피, 자, 최저점을 찍었고 그리고 반등을 하면서 차화정 장세로 이어졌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유럽 위기 때 VIX 지수가 40을 넘어가면서 자, 정점을 찍었고, 자, 이때 마찬가지로 유럽 위기로 인해서 떨어지던 주가가 바닥을 찍고 그리고 이후에 횡보 박스권의 흐름을 만들어 갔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 주가 지수는 큰 폭으로 떨어졌고 VIX 지수는 큰 폭으로 치솟고 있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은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VIX 지수는 역사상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향후에 VIX 지수가 과연 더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가, 여기에 따라서 자, 포지션이 다를 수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만약 VIX 지수가 더 오를 것이다 라고 생각된다면은 모든 주식을 매도하고 나서 관망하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고, VIX 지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면 지금부터라도 분할 매수에 들어가면서 시장 반등을 노려보는 게 현명한 선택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VIX 지수가 과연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더 고민을 해보는 게 필요한데요. 자, 지금 시장의 공포는 역사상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자, 금융위기 때보다 지금 시장의 공포, 불안은 더 심화되어 있는 수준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과연 이것보다 더 높이 VIX 지수가 치솟을 것인가, 아니면은 하락할 것인가. 자, 이 확률로 따져봤을 때 과연 어떤 게 더 가능성이 높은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앞으로 투자 전략을 세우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냥 이 VIX 지수가 치솟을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 봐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질문, 시장의 공포는 언제 사그라들 것인가? VIX 지수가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판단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남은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을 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기다리면 좋을까? 그리고 공포가 사라진 뒤에 시장은 어떤 모습을 보여줬나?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는데요. 한번 대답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코스피 차트 한번 살펴봤습니다. VIX가 최고조에 이르렀던 시점인 98년 8월, 2002년 9월, 2008년 10월, 그리고 2011년 9월 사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98년 8월입니다. 98년 8월 이 지점이 바로 이 화살표 지점인데요. 이때는 IMF 외환 위기로 인해서 우리나라 주식 바닥을 기고 있을 때고, 자, 최저점은 이미 그 당해 6월에 277포인트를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달 뒤에 VIX가 최고점을 찍고 나서 두 달 뒤에 한 달 반 정도 조정을 거친 뒤에 바로 상승을 하면서 닷컴버블로 이어졌고, 자, 이때 많은 부자들이 태어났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증권사로 자리매김한 미래에셋대우도 이때 생겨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02년 8월 한번 보겠습니다. 2002년 8월에는 전 세계적으로 불황이 찾아왔었고, 자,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VIX 지수가 최고점을 찍은 이후에도 우리나라 증시는 두 달 정도 하락을 하다가 다시 반등을 하면서 전고점 부근까지 왔지만 또 2000 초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때 우리나라에는 이 카드 대란이 일어나면서 우리나라 금융계를 흔들었는데요. 자, 이런 여파로 인해서 우리나라 증시 크게 흔들렸고 2003년 초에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면서 2007년 말까지 상승을 이어가는 저점 대비 4배나 오르면서 주가지수가 2000포인트를 넘어갔죠. 이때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호황이 있었고 그리고 금융위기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금융위기가 찾아왔는데 바로 2008년 10월에 VIX 지수가 절정을 찍었습니다. 자, 이때 2008년 10월 바닥권에서 VIX 지수가 절정을 찍었고, 그리고 바닥을 찍고 나서 5개월 정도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시작했는데 이때는 우리나라 차화정 장세가 나오면서 큰 폭으로 상승했다는 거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11년 9월입니다. 자, 2011년 9월 지점이 이때인데요. 자, VIX 지수가 최고점을 찍으면서 위기가 절정에 이르렀고 우리나라 주가 지수도 금융위기 이후 최저점을 기록했습니다. 자, 물론 이것을 회복하는 데는 약 4개월 정도가 걸렸고요. 자, 전고점 부분까지 올라왔지만 유럽을 비롯한 우리나라 경제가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이후로 한 6년 정도 박스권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자, 어쨌든 회복하는 데는 약 4개월 정도가 걸렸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본다면, 자, 시장의 공포는 과연 언제 사그라들 것인가? 이것을 명확하게 우리가 대답을 하기는 힘듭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역사상 최고 수준, 절정 수준에 이르고 있다는 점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절정에 이른 뒤에 얼마나 더 기다리면 시장이 반등을 했나? 과거 사례를 살펴보니까 VIX 절정 이후에 바닥을 다지는 데는 2개월에서부터 5개월까지 시간이 필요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런 공포가 사라진 뒤 VIX가 최절정을 찍고 난 뒤에 시장은 어떤 모습을 보였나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99년 닷컴버블이 있었고 글로벌 호황이 있었고 그리고 차화정 장세가 있었고 2011년 이후에는 미국의 장기 호황이 있으면서 미국 증시가 크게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쨌든 이런 공포가 사라진 뒤에 시장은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공통점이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도 하락이 멈추고 자, 바닥을 다지는데 2개월에서 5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까? 자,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대략적으로 가늠할 수 있다면 어느 정도 불안감을 떨치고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과거 영상에도 자주 이야기했지만 U자 반등을 생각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변동성이 크겠지만 U자 반등이 될 가능성이 있다. 자, 그렇다면 전고점까지는 한 3개월 정도 시간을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요. 자, 만약 V자 반등이 나오더라도 자, 변동성이 큰 상승과 변동성이 큰 하락을 동시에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자, 쉽게 가지 않을 겁니다. 개미들을 많이 후려쳐야겠죠. 그런데 지금 상황이 과거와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닙니다. 한 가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시장의 하락은 과거와 달리 너무나 빨랐다는 점입니다. 자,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빠른 하락 속도, 자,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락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하락에서 새로운 역사를 썼다면 상승 국면에서도 새로운 모습을 한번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지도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지금 이 전염병 사태로 인해서 시장이 하락하는데 한 달이 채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과거 사례와 비교해 볼 때 글로벌 금융위기, 2011년 유럽 재정위기, 그리고 1997년 외환위기 때를 생각해 보면 자, 최소한 세 달에서 바닥을 확인하는 데까지 1년이 걸린 경우도 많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한 달이 걸리지도 않을 정도로 최소 3배 이상 빠른 속도로 하락을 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 낙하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당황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이 분석은 심리, 기술적인 측면에서 본 겁니다. 혹자는 자, 경제 시스템, 시장 구조적인 면을 따져봤을 때 하락은 필연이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과연 그럴 것인가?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위기는 강력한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렇지만 과장된 측면도 많다는 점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자, 지금 공포는 최고조이지만 앞으로 공포가 더 심해질 것이라고 믿는가? 시간이 지날수록 전염병에 의한 공포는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VIX가 오를 것이라고 믿는 것보다는 내려갈 것이라고 믿는 편이 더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투자자들은 항상 불안합니다. 올라도 불안하고 떨어져도 불안합니다. 자, 잊지 마십시오. 거리가 피로 물들 때 그때가 사야 할 때다라는 말은 주식시장의 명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전하겠습니다. 영화 매트릭스의 모피우스가 투자자들에게 전해주는 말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너에게 문을 보여주는 것뿐이다. 그 문을 나가느냐 마느냐는 오직 당신 몫이다. 여기까지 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